저는 군대를 갔는데 칠공일 특공대에 군대를 갔습니다. 여기는 월라, 수, 목, 금, 토 주일이 없었어요. 예배 드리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하나만도 이거는 자유란 말이에요. 우리나라 육군도 주일날에는 예배를 드리라 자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대의 장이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훈련시킨다고 그 자유를 빼앗아서 병사들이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훈련만 계속했습니다. 저는 신병으로 갔지만은 첫날부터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첫날 연병장에 전부 다 다 전 부대원들이 모여서 훈련을 받는데 저는 경례를 하고 예배 드리러 갔습니다. 일찍 사령관이 가면 안 된다고 욕을 하면서 세웠지만은 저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그날 저녁부터 저는 얻어맞기를 시작해서 여기도 우리 특공대 동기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거짓말 하나 하지 않고 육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맞지 않고 잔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가장 쫄병이 첫날부터 예배 드리러 간다고 가니까 저녁에 잠자려고 누워있으면 머리를 톡톡 치고 나오라 그러면 나가면은 그 추운데 엎드려 받쳐가지고 참나무로 스물 대 서른 대 돌아가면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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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맞았는지 모릅니다. 아무리 종교의 자유, 인권의 자유를 외쳤지만은 특공대에서 누가 알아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고참들이 와서 총기를 가지고 사회에 나가면은 얼마든지 자유를 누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데 왜 군대에서까지 그러느냐? 저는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군대도 자유가 있는 거다. 인권이 있는 거다. 특공대에서 무슨 인권이냐? 무슨 자유냐? 야, 이 새끼야 하면서 총구를 가지고 제 목을 쳐서 총구가 목에 꼽혀가지고 피가 나고, 또 한 번은 사격병으로 무를 파러 갔는데 거기서도 고참 아다림 나와가지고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겠다. 지금 우리가 전투력을 올려야 되는데 일요일마다 전부 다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너 혼자 종교생활하면 되겠냐? 그래가지고 이야기할 때 제가 그래도 우리는 자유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인권의 자유를 누려야만이 더 활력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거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빼앗기고 나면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래 말했더니 그 고참이 삽을 들고 물을 파다가 야, 이 새끼야, 자유, 자유 같은 소리 하네 하면서 삽을 휘둘렸어. 제가 그 삽을 피했는데도 삽끝이 입술에 닿으면서 입, 입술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을 의무실에서 깨우고 그러면서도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는 거다. 자유가 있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 오가 특공대 왔는데 자유가 없다면 이 나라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렇게 외치고 외치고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저에게만 종교의 자유를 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혼자만 아무도 가지 않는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천막 예배당에서 울고 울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유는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에는 한 명을 더 데려갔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한 명을 더 데려갔습니다. 이 자식 네 혼자 가라 그러는데 뒤에 있는 놈은 누구야? 네, 같이 예배 드리러 갈 사람입니다. 네 혼자 가라 그랬잖아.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명, 두 명 다 가서 칠공일 특공대, 이대 대 지원소대 전부 다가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하나님을 믿는 그런 소대가 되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는 교회가 들어섰습니다. 흑포병 교회라고 교회가 들어섰습니다. 저는 군대에 제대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부대장을 찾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일월 일일 날 새벽에 우리 특공대 부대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김명세 장군님인데 일월 일일 날 새벽에 쳐들어가니까 관사에서 보초 서는 사람이 누구냐 손들어 막 하는데 내가 대장님을 만나러 왔다. 약속이 돼 있느냐? 돼 있다. 그래가지고 그 실에 들어가서 꿀이 엎드려서 있으니까 사모님이 파자마 차림으로 나왔어요. 너희들 뭐냐? 우리 병사들은 자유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삼천사백 원 돈 받고 여기서 일하고 있는데 부대장이 이 자유를 위해서 함께하지 않고 종교생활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교회 나온다고 말하지 않으면 이 자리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이놈들 전부 다 영창 보내, 영창 가더라도 우리는 부대장이 나올 때까지 여기 앉아있을 겁니다. 그랬더니 그 김명세 장군님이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우락부락하면서 이놈들 니들 뭐냐? 우리는 병사들인데도 자유를 위해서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이 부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부대장님께서 기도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부대장님이 교회 간다고 약속하지 않으면 이 자리를 떠나지 않을 겁니다. 이랬더니 이 새끼들 전부 다 영창 보내야 되겠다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계속 그것을 부르짖었더니 그 부대장이 그 자리에서 앉아가지고 그래 그러면 기도 한번 해봐. 그래서 저와 우리 몇 명 간 사람들이 강력하게 기도를 해줬더니 그분이 교회에 나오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주일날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집사가 되었습니다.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모든 대대장님과 사모님들이 전부 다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부대에는 자유가 생기고 새로운 교회가 들어섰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물러서고 물러서고 물러서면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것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 보십시오. 전교조나 민노총이나 이런 거 다 보세요. 우리의 자유를 계속 빼앗아갑니다. 이렇게 한 번 양보하고 두 번 양보하고 세 번 양보하고 나면은 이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설 데도 없고 우리가 몰려서 한강에 낙동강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겨울에도 세이브 코리아를 이끌면서 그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과 함께 그 땅바닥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무법한 사법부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을 지적하고 선관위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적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지난 지난 월요일날 여러분 호남을 돌고 난 다음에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아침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일어나자마자 우리 집사람이 왔더라고요. 밖에 경찰관들이 이 교회 안에 담임 목사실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아니, 경찰들이 이 새벽에 왜 왔냐고. 그래서 나가보니까 여러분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왔더라고요. 제가 뭐 잘못한 게 뭐였습니까? 제가 한 그 영장을 가만히 보니까 지난 부산 교육감, 교육감 보궐선거에 후보자를 불러가지고 정책을 물은 것, 그걸 가지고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부산시장이 후보자로 있을 때도 박형준 시장을 불러서 정책이 뭡니까 물어보고 교육감도 지금에 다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시장을 뽑고 교육감을 뽑는데 이런 사람이 정책이 뭔지 물어봐야 되는 것 옳은 일이 아닙니까? 이거는 여러분 상을 줘야 돼, 상을 줘야 돼. 그런데 이런 일을 했다고, 아니 그게 아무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고 그 풀 영상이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는데 그걸 가지고 경고도 한마디 안 하고 새벽에 들어와서 사택을 압수수색을 하고 담임 목사실에 들어오고 담임 목사님의 핸드폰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제가 밖에 보니까요, 밖에도 경찰관이 세 명이 또 있더라고. 제가 도망가면 잡아가려고. 와이고 무서워라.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왜 왔겠습니까? 선관위를 어, 비판하고 사법부를 비판했다고 영장을 내주고, 야, 이 나라가 지금 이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일제시대에도 일제시대에도 교회까지 들어와서 압수수색은 안 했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아니 후보자의 정책을 검증한다고 몇 마디 물어본 걸 가지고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일본 순사도 안 그랬는데 지금 이 나라는 일본의 일제보다도 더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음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종교를 탄압하는 이 모든 공권력을 규탄하는 바입니다. 공권력을 규탄한다. 이런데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요, 한 번 한 번 뒤로 물러가게 되면은 다음에는요, 우리 모든 사람들한테 전부 다 자유를 다 억압하고 빼앗기고 말 겁니다.